아침 햇살이 스며드는 부엌, 시어머니는 정성스럽게 반찬을 놓습니다. 김치 한 조각에도 사랑이 담겨 있죠. 손맛은 그녀의 언어였어요. 며느리가 배달 음식을 들고 들어오자 시어머니의 얼굴에 흐린 그림자가 스칩니다. 전통과 현대의 첫 충돌, 식탁 위에서 시작됩니다. 며느리는 휴대폰 화면에 빠져 있어요. 파란색 배달앱이 줄줄이 뜹니다. 오늘은 뭘 시켜 먹지? 그녀의 손가락은 편리함을 선택하지만 시어머니의 눈에는 무관심으로 비칩니다. 플라스틱 용기 속 음식이 차갑게 식어가죠. 두 세대의 차이가 여기서도 명확히 드러납니다. 식탁은 고요합니다. 시어머니가 직접 담근 김치를 며느리는 건성으로 집어먹어요. 반찬 접시와 배달 음식 용기가 나란히 있지만 마음은 멀리 있습니다. 대신하는 말 없는 식사, 그 안에 쌓이는 오해와 상처. 가족이라는 이름의 낯선 사람들. 아침, 시어머니 혼자 앉아 빈 식탁을 바라봅니다. 며느리는 출근하며 인스턴트 커피 한 잔 남겼죠. 햇살이 비추는 부엌은 왜 이리 쓸쓸한지. 그녀의 손맛은 점점 잊히고 정성은 플라스틱 용기에 갇힙니다. 혼자 남은 전통의 아픔. 며느리는 화려한 필터로 오늘의 맛집 음식을 찍어 올립니다. 좋아요가 쏟아지지만 현실의 식탁은 차갑기만 해요. 시어머니가 그 스토리를 보며 눈물을 훔칩니다. 가상의 행복에 가려진 진짜 가족의 정. SNS 속 행복과 현실의 괴리. 시어머니는 오래된 요리 노트를 꼭 쥐어요. 시집 올 때 받은 장독대처럼 정성이 담긴 손맛. 며느리가 우연히 그 노트를 발견합니다. 흑백 사진 속 젊은 시어머니의 열정이 눈에 들어오죠. 세월은 흘렀지만 정성은 변하지 않았어요. 며느리가 작은 변화를 시도합니다. 배달 음식 옆에 시어머니의 김치를 곁들이죠. 플라스틱 용기와 유리병에 담긴 집김치의 조화. 작은 시작이지만 두 맛이 만나는 그 순간 서로의 세상이 조금씩 닿기 시작합니다. 전통시장에서 두 사람의 발걸음이 어우러집니다. 시어머니가 된장 고르는 법을 가르쳐주고 며느리는 신기해하죠. 상인들의 목소리, 생생한 재료들, 그리고 두 사람의 웃음소리. 서로의 세계를 이해하기 위한 첫걸음, 장복이라는 이름의 소통. 부엌에서 두 사람이 함께합니다. 시어머니의 레시피에 며느리의 현대적 감각이 더해져요. 전통과 현대가 하나 되는 순간, 냄새로 가득한 부엌, 웃음으로 가득한 마음, 갈등을 넘어 새로운 전통이 탄생하는 시간. 식탁은 다시 따뜻해졌어요. 시어머니의 손맛과 며느리의 배달 음식이 한데 어우러집니다. 두 사람의 웃음이 식사를 채우죠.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차이를 존중하는 법을 배운 그들. 이제 음식은 단순한 먹거리가 아닌 가족의 언어가 되었습니다.